다음 달 8일 새 시즌의 개막을 앞둔 대형 불교 뮤지컬 싯다르타 출연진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어제 총무원사에서 싯다르타 역의 가수 신유와 박시환, 싯다르타 아내 야소다라 역의 가수 권미희와 아이돌 출신 간미연, 마라 파피아스 역의 가수 고유진, 제작사 대표인 김면수 프로듀서 등의 예방을 받은 자리에서 성공적 공연을 기원하며 격려했습니다. 아울러 뮤지컬 싯다르타의 세계화를 후원하는 조직인 1천 공덕주의 첫 회원으로 가입하며 출연진과 제작진들에게 용기를 북돋웠습니다. 원행스님을 예방한 출연진 가운데 국악가수 권미희 씨는 장기기증 운동단체 생명나눔 실천본부의 홍보대사이자 BBS 인기 프로그램인 108가요의 고정 게스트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서양음악으로 주로 지금 뮤지컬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세계로 갈 때는 저희 음악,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악가수 우리 권미 배우를 캐스팅해서 한번,
글쎄, 예, 그것도 좋은 말씀.
그래서 저희 불교가 이제 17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문화 그 자체고 역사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불교 문화 세계화도 이 뮤지컬 싯다르타와 함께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